4월 4일 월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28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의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사랑하셔서 저희를 만나주시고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믿게 하셔서 믿음을 통해서 담대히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바울 사도는 사도행전 20장 25절에서 사랑하는 에베소 교회 장로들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바울 사도는 밀레도로 불러 함께 이제 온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향해서 말할 때에 내가 이제 여러분을 다시 보지 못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바울 사도가 다시는 이제 에베소 교회 성도님들, 장로들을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바울 사도가 다시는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보지 못한다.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바울 사도가 다시는 만날 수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사도행전 20장 36절에 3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 사도가 이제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에게 그 말씀을 다 전한 이후에 함께 기도하고 그러면서 지금 보니까 서로 우는 그런 장면을 볼 수 있어요. 이제 다시는 바울 사도를 볼 수 없다는 그 사실로 인해서 이제는 다시는 사랑하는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을, 에베소 교회 성도님들을 볼 수 없다는 그 사실로 인해서 바울 사도도 울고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도 울고 그렇게 서로 우는 그런 슬픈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서 바울 사도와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이 서로 얼마나 깊이 사랑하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구원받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이제 바울 사도와 에베소 교회 장로들은 이 가족이 되었다는 것, 서로 사랑하는 가족이 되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서로 깊이 사랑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다시는 보지 못한다는 그 사실로 인해서 바울 사도도 울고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도 울고 그렇게 함께 우는 그런 슬픈 이별의 장면을 볼 수 있어요. 그렇게 바울 사도가 이제 다시는 보지 못하는 그 사랑하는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 그 장로님들에게 이제 바울 사도가 말씀을 할 때 우리가 전에도 살펴봤지만 바울 사도는 그 말씀의 시작을 바울 사도가 어떻게 살았는지 그 믿음의 삶을 여러분들이 직접 보았기 때문에 내가 살았던 그 믿음의 삶대로 여러분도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라 라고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에게 권면하는 걸 봤어요. 그렇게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에게 권면하고 바울 사도는 또 계속해서 내가 하나님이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울 사도가 세 번째로 이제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에게 말씀할 때 사도행전 20장 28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라고 바울 사도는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에베소 교회 장로의 직분을 감당하는 여러분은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돌보도록 맡기신 그 성도님들을 위해서 조심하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왜 영적으로 깨어있어야 되는가? 계속되는 말씀에 보니까 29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이제 앞으로 악한 자들이 사나운 이리라는 것은 악한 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악한 사단의 조종을 받는 악한 자들이 이 에베소 교회에 와서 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거예요. 엉뚱한 길로 미혹한다는 겁니다. 믿음에서 떠나도록 미혹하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렇게 악한 자들이 밖으로부터 에베소 교회에 와서 그렇게 성도님들을 엉뚱한 길로, 멸망의 길로 자꾸 미혹하는 그런 일들도 있고, 또 더 슬픈 것은 에베소 교회 내에서 어느 순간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사람들을 엉뚱한 길로, 죄된 길로 미혹하는 악한 자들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악한 자들이 외부로부터 오고 내부에서부터 생겨나고, 그래서 성도님들을 엉뚱한 길로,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데리고 가려는 그런 일들이 수없이 일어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에베소 교회 성도님들을 돌보도록 성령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친히 맡기신 에베소 교회 장로들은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그 성도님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바울 사도는 권면합니다. 근데 우리가 계시록에 보면은 이 에베소 교회가 그 거짓된 사도들, 거짓된 선생들이 와서 그렇게 에베소 교회를 공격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렇게 바울 사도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앞으로 일어날 그런 악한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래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됨을 권면합니다. 그렇게 권면하고 바울 사도는 계속해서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사도행전 20장 32절 말씀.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라고 바울 사도가 말합니다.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을 향해서 말할 때에 내가 여러분을 주님과 그의 말씀에 부탁한다라고 얘기합니다. 말씀에 맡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의 믿음을 성장하게 하고 기업이 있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이 있다는 것은 결국 영원한 구원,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게 된다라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지금 바울 사도는 지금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 향해서 말씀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믿음이 성장하도록 도와주실 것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실 것이다 라고 지금 말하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이렇게 사람들의 믿음이 성장하도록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도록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는 것인가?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복음 1장 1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태초부터 세상이 이루어지기 전부터 말씀이 계셨는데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1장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 1장 1절에서 말씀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인간의 몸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다라고 또 말씀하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따라서 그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활력이 있다, 운동력이 있다, 능력이 있다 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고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 사도는 사도행전 20장 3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라고 바울 사도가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의 믿음이 성장하도록 만들어주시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도록 만들어주신다라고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이 능력이 있어서 그 말씀이 사람들의 믿음이 성장하도록 도와주시고 그 말씀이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도록 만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시편 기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1장 1절과 2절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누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복이 있는 사람인가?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인가? 하나님은 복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할 때 아주 중요한 것을 말씀해 주시는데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듣고 그 말씀을 늘 마음속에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봤듯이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고 능력이 있어서 그 말씀이 믿음을 성장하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그 말씀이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도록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도록 만들어주시기 때문에 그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는 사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늘 가슴속에 품고 있는 사람, 늘 생각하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참으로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비전교회 성도님들을 사랑하셔서 그렇게 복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늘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통해서 매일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매일마다 그 말씀을 묵상함으로 인해서 우리를 복 있는 자리로 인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복 있는 자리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매일마다 하고 있는 것처럼, 매일마다 살고 있는 것처럼 매일마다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매일마다 묵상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주시는 그 놀라운 복을 풍성하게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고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도록 도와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도록 만들어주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희 예수비전교회 성도님들을 사랑하셔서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그렇게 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그렇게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풍성하게 체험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